안녕하십니까, 차파는사람들 홍엠씨입니다. 자, 오늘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 오피디. 너무 준비를 하면 카메라를 의식을 하게 된다, 그리고 말을 못하더라 라는 뭐 그런 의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 시승차입니다. e53 에이엠지입니다. 시승차이기 때문에 썬팅은 좀 안 되어 있습니다. 우리 나가서 리뷰를 한번 해보자고. 일단 배기음 있나? 없는데?
엄청 조용한데?
일단 지금 이게 스포츠 플러스야. 오, 왼쪽으로 가니까 딱 잡아주네, 허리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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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느꼈어, 오피디? 근데 살짝 배기가 아쉽긴 하다.
아, 안 터지네?
배기는 확실히 뭐냐면 어, 비엠더블유가 어, 멋있다. 자, 지금 컴포트 모드로 놓으면 진짜 패밀리카로 탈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단 컴포트인데 뭐랄까 느낌이 차가 너무 무거운 것 같아. 엠 사사공의 차주였는데 그 느낌이랑 비슷해요. 엑셀을 살짝만 밟더라도 응, 응. 그러니까 편안한 주행을 하려면 사실 어떤 주행이 되어야 되냐면 악셀을 밟더라도 부드럽게 나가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 이제 뒤에서 자녀분들이 자고 있더라도 깨지가 않는데 이건 바로 깬다. 어우, 파노라마 선루프네.
오, 넓, 오, 좋다.
좋다 좋다. 어, 자, 컴포트 모드로 일단 한번 달려볼게요.
오,
달리는 건 아니고 저희 정속주행 다 지킵니다. 예, 안전운전. 조용하다.
어,
어, 확실히 조용은 한데 그래도 뭔가 모를 으르렁댐은 있다. 그리고 서스펜션이 지금 굉장히 딱딱합니다. 또 단점은 에이치유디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두운 데서도 안 보이는데 밝은 데서는 더 안 보입니다. 음, 요거는 그 조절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좀 연하게 조절되어 있는 것 같고, 자, 컴포트 모드 갔으니까 스포츠 모드 그냥 재미가 없어.
어,
어, 솔직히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쓰지 스포츠 모드를 쓸 것 같지는 않아요. 어, 다시 스포츠 플러스가 되니까 어, 어 하는 그런 느낌.
어, 바로, 바로 바뀌어지네?
아, 확실히 브레이크 지금 좀 토할 것 같아. 아, 좀 많이 울렁거립니다.
울렁거리긴 해, 지금. 어,
예. 제가 요즘에 좀 편한 차를 타고 있는데 일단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차를 타다 보니까 아, 이렇게 딱딱한 서스의 차량은 아직까지 좀 적응이 어, 안 된 것 같아요. 어. 일단 차 실내는 어때요, 오피디?
너무 이뻐.
어, 봤을 때는 정말 이쁩니다. 일단 이 핸들이 너무 멋있어요. 배기 이렇게.
음,
자, 일단 스포츠 모드로 우리가 달려봤잖아.
어,
아, 확실히 지금 좀 적응이 덜 된 것 같아요. 좀 멀미가 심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밟잖아?
어, 팝콘이 자연스럽게 터지긴 해요.
오, 맞네.
그런데 엄청 드라마틱하게 나는 게 아니라 어, 좀 부족한데? 근데 이 정도로 우리가 재미를 느끼지 못하거든 사실. 에, 다시 한번 더 컴포트 모드로 좀 편안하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차량가가 어떻게 되지?
지금 이십삼 년식이기 때문에 일억 이천팔백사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일억 삼천인가?
와.
어우, 후진할 때도 어우, 소리는 뭐. 자, 다시 갑니다. 아, 그러니까 한번 후진할 때 뭔가 툭 쳐주네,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자, 차량가 이십삼 년식 e53 AMG 세단은 일억 이천팔백사십만 원이 맞았습니다. 자, 이십삼 년식이 되면서 이십이 년식 대비 대략 한 차량가가 한 칠백만 원 상승을 했어. 근데 뭐가 달라졌냐면 크롬이 없지. 이게 그릴이랑 아래쪽 요런 부분들이 전부 다 이제 크롬에서 블랙으로 다 들어가게 됩니다. 어, 아, 그렇지.
아, 나이트 패키지네.
나이트 패키지가 들어간 거야. 자, 측면에서 보시면 또 뭐가 달라졌냐면 블랙이야.
어?
어, 그리고 이런 레드 캘리퍼 간지납니다.
오.
우리가 외장에서 봤을 때, 외관을 봤을 때 E클래스랑 다른 점은 휠밖에 없잖아. 근데 후면 보시게 되면 또 다른 점이 있어요. 이 부분은 근데 크롬이야. 아, 왜 요거만 빼놨을까 하는 좀 그런 의문점이 있습니다. 에이엠지 에이엠지 그 파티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어, 용산 다녀왔었잖아요. 어, 진짜 재밌더라고요. 또 뭐가 바뀌었냐면 배기가 블랙으로 들어갔습니다. 보통 이 블랙으로 들어가려면 포르쉐에서는 아마 한, 한 사백만 원 이상의 어, 옵션비를 추가해야 되지만 이 정도 외관이 조금 바뀐 정도면 칠백만 원 안 아깝잖아. 외관은 사실상 정말 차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E클래스인 줄 알아요.
E클래스 튜닝한 차.
어, E클래스의 진짜 배기 튜닝한 차량으로 어, 아실 수도 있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게 되면 진짜 E클래스랑 똑같아요. 와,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갔다가 빠르게 내려갑니다. 자, 한번 보면 내려갈 땐 또 느리네. 어, 근데 올라갈 때는 엄청 빠릅니다. 에... 이런 점이 있어요. 사실 씨엘에스 오십삼이랑 가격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왜 이오삼을 택할까?
그러게, 패밀리카 때문에?
씨엘에스 택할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하이브리드입니다. 왜 하이브리드지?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들어가 있으면 하이브리드인 거야. 어, 그리고 보시게 되면 복합 연비가 구 점 일이에요.
어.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구 점 일 정도면 이 정도의 그 연비는 어, 괜찮다. 그리고 오늘 이 시트 아까 보셨죠? black and 베이지 조합입니다. 실내 한번 보시죠. 실내. 자, 실내 보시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핸들이에요. 이런 겉부분에는 반은 가죽, 반은 알칸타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어, 서킷 좀 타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 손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난다고 피디. 그럴 때는 미끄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에 알칸타라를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해지면 보기 싫다. 좀 천가리를 좀 자주 해줘야 됩니다. 양쪽 여기 어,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배기 뭐 이런 서스펜션 조절하는 버튼들이 양쪽에 있는데 포르쉐 베꼈잖아.
포르쉐가
포르쉐가 베낀 게 아니라 벤츠가 포르쉐 베꼈지. 근데 포르쉐는 아직까지 하나밖에 없잖아.
어, 어,
벤츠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낀 것도 아니다. 오히려 더 잘해주는 어, 거지 않나 어, 생각해 봅니다.
어,
그리고 이런 우드는 사실 이 삼오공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우드입니다. 요런 부분에 차라리 씨엘에스처럼 어, 송풍구 ambient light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베이지 시트 지금 뭐 가죽 코팅 당연히 안 돼 있겠죠.
아, ambient light. 어,
시승 차량인데 등록을 한 지 두 달 정도밖에 안 된 어, 신차입니다.
그렇지. 어.
그래도 시승을 많이 하셨어요. 거의 한 사만 킬로미터 정도 뛰었으니까 <laughs> 두 달에 사만이니까 어, 많이 탔다라는 건데 그만큼 주름도 많이 안 졌고 시트 코팅 안 돼 있는데도 이 정도예요.
거의, 아, 시승을 한 거야, 뭐야?
그러면 보존이 어, 나름 잘 되어 있다. 자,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해가지고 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아주 잘 되어 있네요. 매끄럽게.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이 열은 생각보다 넓진 않아요. 이 열은 그러니까 좁지만 개방감은 나쁘지 어, 않습니다. 근데 썬팅이 안 돼 있으니까 정말 하늘이 잘 보이네요. 예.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진짜.
그러면 안 돼. 이 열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는 좀 빠져 있어요. 왜냐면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럼 S클래스가 좀 위험하다. 부메스터 오디오가 딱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에도 이렇게 어, 우드 트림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는데 사실 이십삼 년식에 베이지 시트 나온지 몰랐어. 블랙 시트로 해가지고 여기 스포츠 버킷 시트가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 부분은 어, 뭐 조금 차이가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보시게 되면 야, 그냥 E클래스랑 똑같아요. 사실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음.
포존 에어컨은 당연히 뭐 이클 일반 이삼오공에도 들어가는 거니까 어, 에이엠지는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어, 자, 요 정도면 설명은 됐지 않을까. 시동 걸 때는 진짜 느낌 좋습니다. 어 하는 그런 느낌이.
음. 아, 근데 이거, 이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잖아.
어, 음, 그렇지.
그럼 프로모션이 얼마, 어느 정도 나와?
프로모션은 대략 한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사이로 어, 보시면 됩니다. 어우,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이 길은 화면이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 도로가 안 좋아요. 여기는 방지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삼십 킬로미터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금방 올라가. 오늘 살짝만 밟아버리면 한 이십 킬로미터는 그, 그냥 올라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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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이런 식으로. 아, 근데 확실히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어, 운전하는 재미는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메인 카로는 못할 것 같아요. 와, 이게 고성능 차의 그 느낌이야. 뭐냐면 뒤가 탁 붙어서 와.
아,
어, 일 열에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일 열이 그냥 떨어지면 뒤열도, 뒤에도 바로 그냥 떨어지는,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그렇습니다. 이해하시는 분도 계시죠? 에...
있어.
한 번쯤은 이런 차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 고성능 차에 대한.
그지?
근데 이 잡아주는 게 자꾸 말씀드리잖아요. 왼쪽으로 돌면 오른쪽이 잡아주고 오른쪽이 돌면 왼쪽으로 잡아준다. 불편합니다. 어, 이제는 그냥 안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어,
차라리 어느 정도 속도가 올라갔을 때 잡아주면 좋을 것 같다. 어.
너무 시도 때도 없이 잡아준다?
음.
오, 지금 어, 한 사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로 떨어지면서 downshift 되니까 엉, 엉, 엉.
어,
근데 이것도 계속 말씀드리죠. 드라마틱하지는 않습니다. 정말 엄청난 배기음을 원한다. 그렇다면 사실 벤츠보다는 비엠더블유로 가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 제한 구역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어,
어, 퍼포먼스 배기를 우리가 장착을 하게 되면 비엠더블유는 진짜 팝콘 소리 엄청나거든.
어,
그리고 벤츠가 또 아쉬운 게 뭐냐면 비엠더블유는 코딩을 통해서도 소리를 키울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는.
어, 어.
근데 벤츠는 그게 안 돼요.
아,
음, 그리고 이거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한번 볼게요. <coughs> 터치 빠르잖아.
어.
근데 목적지를 입력을 하게 되면 이게 진짜 못 찾는데 잘. 어, 잘 찾는데? 음, 잘 찾는 것 같은데 사실 많은 분들이 티맵이나 카카오내비에 이제 익숙해지셔서 그런 거예요.
검색을 한번 해보자.
제가 봤을 때는.
어,
어, 그거 빼고는 뭐 불편함이 크게는 없지 않나. 확대 다 됩니다. 어, 축소 다 됩니다.
오, 너무, 너무 잘 되는데?
되는데? 괜찮은데? 음.
쓰리디네?
근데 요즘 보시게 되면 뭐 보그라든지 혹은 테슬라라든지 전부 다 티맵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런 호환성은 벤츠가 많이 부족하긴 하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어나 뭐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선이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연결을 해야 됩니다, 잭을.
아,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벤츠가 반성해야 되는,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한 구역입니다.
그러면은 이 차 경쟁 차종이 엠 사사공 아이 정도 된다?
안전운전하세요.
엠 사사공 아이는 경쟁 차종이 아니지. 왜냐면 이 차량은 일억 이천팔백삼십이고 엠 사사공 아이는 거의 뭐 팔천만 원대니까.
아, 맞네.
음, 사실 경쟁 차종이라고 하면 없어요. 없는 게 맞아요. 굳이 따지자면 엠 팔오공 정도?
어, 엠 팔오공 아이.
음. 그러니까 이오삼 에이엠지가 나는 E클래스를 타는 느낌으로 패밀리카를 타면서 뭐 스릴감까지 즐기고 싶으신 분들이 이오삼 어, 에이엠지를 선택을 해주시는데 사실 이오삼보다는 씨엘에스 오십삼을 더 선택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음, 솔직히 만약에 저한테 씨엘에스 오십삼 살래, 이오삼 살래, 뭐 엠 팔오공 아이 살래 라고 한다면 저는
음, 엠 팔오공 아이.
엠 팔오공 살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패밀리카로 쓸 거면 정말 패밀리카로만 써야 돼요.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쓰실 때 벤츠 차량 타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화면 다 끊어집니다. 끝까지 안 가고 다 안 채워지고. 마지막으로 뭐 배기, 야, 배기가 그렇게 막 다이나믹하게 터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벤츠 키도 똑같아요. 뭐 이오삼 에이엠지라고 해가지고 고성능이라 해서 달라진 건 없다. 아, 여기 실내가 또 이제 어두워지니까 ambient light가 나오는데 솔직히 말해서 벤츠 치고 너무 약하다.
어,
어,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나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여기 들어가야 돼요.
아, 들어가야지.
어, 그리고 여기 들어가야 돼요.
아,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음.
그래요, 위에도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요런 부분에도 한 번 더 들어갔으면 어, 좋겠습니다. 와, soft closing door도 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원래는 다 크롬이었는데 다 블랙으로 바뀌었다. 사이드 미러도 블랙, 휠도 블랙, 배기도 블랙, 그리고 이런 그릴 부분도 다 블랙으로 바뀌었다. 이게 이십이 년식과 이십삼 년식의 차입니다. 차는 굉장히 이쁘지만 이 금액대면 너무 선택지가 많아. 아무리 할인받더라도 일억 이천만 원인데 일억 이천이면 진짜 선택지가 많지 않을까? 진짜 엑스파이브 엠오십아이가 지금 할인이 이천구백이 됩니다. 그러면 이 차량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선택지가 너무 많아요. 이오삼 에이엠지 솔직히 잘 안 팔리잖아.
그렇지.
그래도 나는 진짜 이 영상 보고 지금 배기 소리 미치고 실내 미쳤다. 바로 홍또벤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재고 어떻게 말씀드리면 될까? 엄청 많습니다. <laughs> 엄청 많습니다. 할인도 아까 오백만 원 칠백이라 했지? 구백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승기 브이로그잖아, 오피디. 여기가 어디냐면요, 저희 회사입니다. 예, 저희 회사인데 빨리 가서 일해야지. 어, 또 내일 제가 일일 삼 계약입니다. 에, 또 보그, 그리고 이이공 아이, 어, 오이공 아이 이렇게 세 대 출고를 또, 어, 계약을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 시승기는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브이로그 내가 하지 말자 했잖아. 망할 것 같다고. 지금 좀 망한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또 만나요. 리스 렌트는 차파사에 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육.
잘 가.
문이 닫힙니다.